오늘 제가 설명드릴 방법은 일목균형표를 활용을 하는데 SBT 지표, 그 변동성 지표죠. 그 다음에 이 일목균형표의 후행스팬, 요 두 가지를 활용을 해서 고점이나 저점에서 변곡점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뭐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측 상단에 지표에서 이제 일목 구름이라고 나와 있죠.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지표가 굉장히 난잡하게 나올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전환선과 기준선을 굳이 보지 않을 겁니다. 컨버전과 베이스라인을 삭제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lagging span, 우리가 볼 후행 스팬입니다. 이걸 조금 두껍게 선을 조정해 주시고요. 우선 지표에서 SBT 지표를 추가해야 됩니다. 자, SBT 검색을 하시면 함투사 SBT 시스템 이렇게 이제 자물쇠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이 지표를 여러분들이 받으시면은 이렇게 초대 전용 스크립트 귀하에게 접근이 허락되었습니다라고 나오면서 지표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추가하시면은 밑에 이렇게 볼린저밴드와 점이 이렇게 찍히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셔야 되는 이 변동성은 뭐냐면 보통은 이렇게 볼린저밴드 중심선, 중심선 위에 있는 것들은 기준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준봉. 자, 근데 여기서도 굉장히 힘이 세면 이런 식으로 볼린저밴드 상단 아예 벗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정말 없거든요. 거의 하루에 한두 번 나올까 말까 합니다. 이렇게 단기적으로 볼린저밴드 상단을 돌파하면서 추세가 이렇게 바뀌는 경우가 많아요. 이건 음봉으로 나왔으니까 조금 후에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오는 거죠. 여기도 지금 이렇게 음봉이 떴는데 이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한번 흔들고 이렇게 또 급등이 나왔죠. 이런 것들도 고점에서 전고점을 돌파했는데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추세가 이렇게 꺾여 버리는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요 캔들을 보고 나서 일 분봉으로 돌아가야 돼요. 이 요 캔들이 이런 식으로 음운이 아니라 양운으로 딱 바뀌는 요 시점, 요때 우리가 매수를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에 함투사 아카데미를 검색하세요.